갈라디아 서 절전 사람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그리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느님 아버지로 말미암은 사도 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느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내야 평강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너희 아버지 뜻을 따라 이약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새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일을 해가지 겠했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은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결하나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한 개활해야 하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에게 전한 복음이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할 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는 이니의 많은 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도 왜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주께하랴 하나님께 주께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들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 받은 것도 아니오 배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하는 것이라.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받게 하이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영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롭도 나를 특정하시고 그의 내로 나를 부르시니까 그의, 아들은 내 속에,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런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해를 건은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퇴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 색으로 돌아간 노라. 그 후에 3년 만에 내가 개발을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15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곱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한 노라보라 내가 너희 계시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다그후 내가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렀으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 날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했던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